아무리 열정적으로 설명해도 좀처럼 수긍해주지 않았던 사람이라도 함께 식사하면서 다시 설명하자 의외로 순순히 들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나면 심리 상태가 매우 쾌적해집니다. 이렇듯 쾌적한 상태에서는 마음도 개방적이 됩니다. 그래서 뭔가를 먹지 않았을 때는 반응하지 않더라도 식사하면서 더 하면서 부탁하면 설득 좋다고 대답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렇다고 친구를 설득하기 위해 준비하는 음식이나 음료가 그리 비싸지 않아도 됩니다. 사업상의 접대가 아니므로 고급 식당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 기껏해야 과자나 주스, 샌드위치 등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런 것으로도 친구는 기꺼이 여러분이 하는 말을 들어줍니다. 미국 예일대학의 어밍 데니스라는 심리학자는 약간의 과자와 콜라를 대학생들에게 제공하며 설득했을 때와 제공하지 않고 설득했을 때의 차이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조사했습니다. 실험 결과 과자를 제공했을 때는 예컨대 25년 이내에 암특허약이 개발된다는 설득 문장을 읽고 나서 동의하는 학생의 비율이 81.1%였습니다. 그런데 과자를 제공하지 않았을 때는 61.9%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그러기에 과자를 제공하는 것만으로 그렇다라고 말하는 사람의 비율이 20% 가까이 올라간 것입니다.
여기 자세히 돼갖고 치는 거야. 그래서 블랙도 있고 브라운도 있고 그랬는데 아 이게 똑같아. 그래갖고 시작하는 거 이제 로스 넣어가지고 제가
다음으로는 친구에게 뭔가를 부탁할 때는 미리 가방 속에 과자 등을 숨겨 놓았다가 이를 상대방에게 권하면서 부탁해보면 좋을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주스를 건네서 함께 마시며 부탁을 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냥 벗어서 지금은 못 가. 들어가면 벗어.
또 뭔가를 먹는다는 행위 자체가 서로 친밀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한술밥을 먹는 사이라는 표현이 있듯이 우리는 함께 식사한 사람에게 친숙함을 느낍니다.
우려먹고 억셨어. 억셨어.
사람들은 대화를 할 때 서로 간식을 나눠 먹으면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것도 먹거나 마시지 않고 대화를 나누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다 시키더라. 다섯 개만 나가라.
왜 사람들은 대화할 때마다 간식을 함께 먹을까요? 그 이유는 그렇게 해서 친구들과 좀 더 돈독한 관계를 만들고 싶다는 욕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빠들이 쭈르륵 먹어서 무서워서
반면에 뭔가를 먹거나 마시지 않아도 그다지 신경을 쓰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그 이유는 그만큼 상대방에게 친해지고 싶다는 욕구가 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친해지고 싶은 마음은 사람은 음식을 먹고 마시면 마음은 사람 심리 상태가 매우 쾌적해집니다. 마찬가지로 쾌적한 상태에서는 마음도 개방적이 됩니다.
둘째 언니.
반면에 그것이 별로 말할 만한 <clears throat> 주제가 없으므로 간식을 함께 먹는 행동 등은 하지 않습니다.
막내라고 아주 옛날에 오빠도 무섭잖아.
하지만 서로 친밀해지면 그만큼 부탁을 잘 들어주는 것은 당연합니다.
오빠 못
그런 점에서
버르장머리도 그냥 오빠가 언니고 뭐고 안 하고.
그것을 보면서 좀 더 자주 상대방과 함께 간식을 먹는 편이 좋습니다.
니들
친구에게 부탁할 때는 점심이라도 함께 먹으면서 이야기할까라고 제안하면 수월해집니다. 평소 나는 말주변이 없다거나 나는 설명이 장황하고 에둘러 말한다고 느끼는 사람이라면 함께 식사하면서라는 작전이 훨씬 더 큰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맛있게 음식을 먹고 있는 사람은 그다지 힘을 들여서 설득하지 않아도 아, 좋아요 라고 대답해 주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나도 그래. 싸우려고 그러면 말이 안 나와.
뭔가를 먹는 행위는 서로의 친밀감을 높여줍니다.
나는 그러면 가만히 있어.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동기를 부여합니다. 이를 DTAG 법칙이라고도 하는데, 좋아하는 여성과 식사를 하기로 했어. 좀 들려주지 않을래? 라고 말한다든가, 술자리에서 선물을 부탁받았는데 내 옆에서 두어주지 않겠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친한 사람 사이에는 서로 편하다고 느껴서 그런지 무언가를 부탁하면서 그 목적이나 이유를 제대로 설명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대개의 경우 상대방의 목적이 확실하지 않은 것을 요구하면 우리는 네, 알겠습니다 라고 쉽게 대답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서 yes를 이끌어내려면 목적이나 목표를 분명히 하게 알려야 합니다. 목적지를 알려주지 않은 채 몇십 분이고
아니 너희들 많이 먹었어. 많이 먹어.
몇 시간이고 오로지 걸으라고 하는 요구에 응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 어제는 또 집에서 술을 거기서 강릉에서 태우고
목적지를 분명하게 알려줘야 아, 그렇다면 부탁을 들어줘야지 라고 이해하고 마음을 움직입니다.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가라고 할 때 "네, 알겠습니다." 하고 받아들일 사람은 없겠지만 예를 들어 지금 무슨 서점에 가면 네가 좋아하는 연예인의 사인회 사인할 수 있어라고 목적까지 알려주면 기꺼이 갈 것입니다. 나사를 만들어주세요라는 부탁을 받아도 그 사용 목적을 모르면 나사 만드는 일이 단조로운 직업으로 느껴져서 일할 의욕이 생기지 않습니다. <coughs> 하지만 올림픽 경기장 건설에 사용할 나사라고 하면 나사의 사용 목적까지 하면서 나사의 사용 목적까지 알려주면 그런 이유라면 게으름을 피울 수 없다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선뜻 응하고 그 나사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렇듯 목적을 알려주면 상대방이 받아들이는데 태도가 순식간에 달라집니다. 유타 대학교의 야콥 옌센은 목적이나 목표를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사람이 의욕을 발휘한다는 사실을 밝혀내고 이를 DTAG 는 GRIVING TOWARD A G O E G O A F A L 법칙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직역하면 목표를 향한 의욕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옌센의 연구에 따르면 모금할 때 우리 단체는 몇 달러를 목표로 모금 활동을 하고 있다고 목표 금액을 확실히 알려야 모금이 잘 된다고 합니다. 이 친구에게 뭔가를 부탁할 때는 왜 부탁하는지 목적이나 목표까지 제대로 전해야 합니다. 그래야 상대방이 잘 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요컨대 그러니까 이번 주 금요일에 회식에 참가하지 않을래? 라고 부탁하기보다는 그 목적, 예컨대 그 목적은 내가 좋아하는 여성이 참가하는 회식이 있는데 함께 오지 않을래? 그리고 가능하면 내가 그와 사귈 수 있게 옆에서 도와달라고 부탁해야 좋습니다. 이와 같이 미리 목적을 확실히 알리면 친구도 여러모로 신경을 써줍니다. 당신이 없는 곳에서 당신의 장점을 널리 퍼뜨릴 수도 있고 그 상대방이 2차에도 참가하고 싶어지도록 분위기를 띄우려고 노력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과 사람 사이가 연결될 수 있게 온 힘을 다해 행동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잎사귀 쪽으로만 조금 그때도 그걸 먹어야 되잖아. 그리고 나는 그게
그리고 돈 2만 원만 빌려달라고 깜짝이 말하면 상대방이 친구라 해도 주저합니다. 하지만 오늘 좋아하는 이성과 함께 식사하러 가기로 했어. 만인을 위해 돈도 넉넉히 지켜보고 싶다면서 그 목적까지 알려주면 친구로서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이 들지 않을까요? 아무리 친한 사이일수록 예의를 지켜야 한다는 말도 있지만 친하다는 이유로 설명을 얼버무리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목적이나 목표까지 반드시 설명해야 그 상대도 그 요구를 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저 부탁하기만 한다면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난처해 할 게 분명합니다. 이유를 분명히 말하지 않는 사람은 그것만으로 어리기 힘들다는 걸 느낌을 주기 때문에 가까이 다가가기가 힘듭니다. 대체로 친한 지가 적은 사람은 부탁하는 자세가 지나칠 정도로 난폭한 경우가 많습니다.